와. 와. 예! 제전전! 자, 반갑습니다. 댕균입니다. 자, 오늘은 12.9 마지막 새로운 무기인 라푸아탄을 사용하는 MK18 뭐였지? 아, 묠니르? 묠니르라는 총입니다. DMR이고요. 일단 스펙 같은 경우는 에르고 46, 상하반동 315, 좌우반동 562. 반동은 좀 많이 심하네요. 뭐 어차피 원거리용이니까 뭐 딱히 신경 쓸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. 모딩 폭은 되게 넓습니다. 뭐 괴물판도 원하는 거 낄 수 있고, 그 다음에 뭐 손잡이, 권총 손잡이도 그렇고요. 아, 탄창은 외발이 끝입니다. 자, 그리고 하단 레일에다가 뭐 레일 끼시면 되고요. 레이저도 다시 있고요. 소음기는 달 수 없습니다. 네, 소음기도 없더라고요. 에르고 위주로 올리면 될 것 같고요. 뭐 그 외에는 어? 와우. 이 총에 이제 전용 탄 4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TACX라는 탄이고요. 데미지 196에 관통력 18. 18이면 이제 1클이죠. 1클밖에 안 되고요. 그리고 보시면은 와, 과다출혈이라든지 일반 출혈 확률이 되게 높아요. 무섭습니다. 그 다음은 UPZ. 데미지 142에 관통력 32, 3클이죠. 과다출혈이랑 뭐 과출혈 확률 증가가 더 높습니다. 와. 자, 그 다음은 FMJ. 데미지 122에 관통력 47, 4클이죠. 되게 무서운 탄입니다. 과다출혈 확률 너무 높은데? 자, 그 다음에 대망의 AP탄. 와, 데미지 115에 관통력 79. 이 게임은 방어 클래스가 6클이 최대입니다. 6클이 최대인데 79면은 7클이에요. 7클. 6클 그냥 넘습니다. 그리고 확률도 지금 보시면은 55%. 와, 정말 무서운 탄이죠. 아, 그만큼 탄의 탄값은 비쌉니다. 되게 비싸요. MK18을 살 수 있는 방법은 예거 만레벨에 20만원 주고 사시면 됩니다. 20만원, 네, 21만원. <laughs> 21만원. 자, 그래서 오늘 사용할 탄은 FMJ를 사용할 거고요. 우드레이드 뛰어보겠습니다. 자, 갑시다.
와, 씨. 안 보여. 저 앞에 있는데. 아, 씨. 소음기라서 보이지가 않네. 안 돼, 죽으면 안 돼. 저기 있다, 씨. 와! 야, 날라갔어! 야, 미쳤다! 와! 잠시만. 샷다가 안 보여.
Nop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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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pe.
이렇게 안 맞아, 씨. 총소리 너무 크다. 어그로 장난 아닌데? 샷다는 죽었나? 어? 뭐야, 샷다 안 죽은 것 같은데? 와, 탄 튀는 거 보여요? <laughs> 유저인가?
와! 와! 야, 아까 걔네. 아까 나 못 잡은 애. 아까 나랑 싸웠던 애. 와. <laughs> 아, 여기 있네요. 뭔 일이냐 여기. 뭐 다 죽었네 애들? <laughs> 여기 애들 다 죽었네? 여기 안 보였지? 와, 잠시만요. 여기 다 죽었네. 왜 이렇게 핫풀이냐 여기? 뭐야 이거 아다르 잠시만. 이 모딩! 어? <laughs> 너 댕균이 거 보니? 와. 와! 아니 얼마나 쓰면 땅에 그게 튀냐? 흙이 튀냐? 와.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와, 대박. 나이스! 아, 첫 판부터. 오케이. 아, 정말 시원시원합니다. 와, 미쳤다. 자, 이렇게 해서 MK18 사용해봤습니다. 제 주관적인 평가는, 총평은 죽창이에요. 레블값 하여 20만원짜리 값을 합니다. 일단 첫 번째 장점은 탄속이 빨라가지고 맞추기가 쉬워요. 이 탄이 좋다 보니까 탄들이 데미지가 다 100 이상 넘어가지고 one tap 나요, one tap. 그래서 근거리에서도 나쁘진 않습니다. 대신 광클이 안 되는 것 뿐이지 나쁘진 않습니다. 단점이라면은 솔직히 없어요. 단점은 없어요. 단점이 굳이 억까를 하자면은 소음기? 예, 소음기가 없다는 거 말고는 없어요. 자, 아무튼 이렇게 해서 라푸아탄을 사용하는 MK18 사용해봤고요. 마지막으로 댕바.
좋아요와 구독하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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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, 힘들어.